네, 국어음운론 4주 2차시 영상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차시에 이어서 3.2.2 이중모음의 분류, 이중모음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차시에서 자음과는 달리 모음의 경우에는 단모음과 이중모음의 분류가 있다라고 했어요. 뭐 여러분들이 이중모음 하면은 개념적 정의는 정확하게 대답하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야요요유 와워 뭐 이런 거 아닙니까? 라고 다들 대답할 수 있을 거예요. 기본적으로 단모음과는 달리 조음 동작이 한 번이 아닌 두 번에 걸쳐서 두 번의 조음 동작이 연이어 나타난다. 간단히 말하면 그렇게 구별이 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강의 자료 2쪽에 해당하고요. 이 클래스에 올려놓은 강의 자료 2쪽이고요. 교재는 59쪽입니다. 교재 59쪽이죠. 네. 그래서 자음과 달리 이제 monophthong과 diphthong이라고 이제 두 가지 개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중모음은 단모음과 반모음의 결합으로, 이제 단모음에 반모음이 덧붙여진다라고 하는 이유는 나중에 배울 음절의 개념에서 음절의 핵심이 되는 것이 단모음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음절의 핵심, 음절 핵인 단모음의 반모음들이 앞이나 혹은 뒤쪽에 결합이 되기 때문에 이제 덧붙여진다라고 말을 한 것이고요. 반모음은 말 그대로 이 반이 반반, 반이라는 뜻으로 semi-vowel. 그러니까 반은 모음이란 뜻은 결과적으로 반은 자음이란 뜻으로, 반모음은 기본적으로 원래는 모음이었다가 단모음이었다가 단모음이 갖고 있어야 할 음절을 이루는 성질, 즉 성절성이라고 하는 건데요. 그것을 잃어버리고 되는 그런 소리를 반모음, 그러니까 반만 모음이다 이런 뜻으로 기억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중 모음과 모음은 비슷하지만 기본적으로 조음의 동작이 한 번이 아닌 두 번이다. 그래서 처음의 동작과 마무리 조음 동작이 다르다. 예를 들면 자, 우리가 이, 아, 이, 아 두 개의 단모음 이와 아를 따로따로 두 음절로 발음을 하면 이, 아, 이, 아 각각을 발음했죠. 그런데 선행하는 단모음 이를 반모음으로 만들어서 핵모음, 음절 핵인 아에 미끄러지듯 덧붙여지는, 예를 들면 이아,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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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무슨 뜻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이때 이 모음은 단순 모음일 때, 단모음일 때의 음절을 이룰 수 있는 성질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야가 됐을 때는 이거 하나가 1음절이 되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이중모음은 모음과 기본적으로 비슷은 하지만 조음의 동작이 처음 동작과 마무리 조음 동작이 달라서 혀와 입술이 움직이는 과정에서 움직이죠. 이를 발음하다가 아를 발음하면서 혀의 동작이 움직여야 되니까요. 그래서 교재 59쪽에도 있고 강의 자료에도 있습니다. 평순의 전설 단모음인 이가 후행하는 단모음의 위치, 아일 수도 있고 야, 어일 수도 있고 여, 오일 수도 있고 요, 우일 수도 있고 유 이렇게 되죠. 후행하는 단모음의 위치로 이동하거나 또 예를 들면 원순의 단모음인 오나 우가 역시 오와 우어가 됐을 때 뒤에 단모음의 위치로 이동하면서 조음이 완성이 되니까 처음 조음 동작을 했던 그 조음 위치 혀의 동작과 후행하는 뒤따르는 단모음을 발음할 때의 그 모양새가 달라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가 후행하는 아에 미끄러지듯 발음되어 단모음으로서의 속성을 잃고 이제 평순 반모음 J자로 쓰죠. 그래서 야와 같이 이중모음이 되거나 아니면 오가 후행하는 아에 미끄러지듯이 발음이 되어가지고 와가 되면 또 이중모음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후행하는 그런 핵모음, 음절 핵인 단모음으로 미끄러지듯 들어간다, 끌려 들어간다, 덧붙여진다 라는 측면에서 이 반모음을 활음, 활주로 할 때 활이에요. 미끄러질 활, 활음 혹은 과도적인 소리다. 이제 핵모음으로 미끄러져 들어가는 과도적인 소리다 해서 과도음이라고도 부릅니다. 각주 12번에 보면 네, 여기 이제 뭐 한 가지 좀 설명을, 기호와 관련되는 설명을 하나, 이제 교재는 있어요. 어디 보자. 지금 강의 자료에서는 지금 별도로 소개를 안 했는데 이제 요약본이다 보니 나중에 이제 책을 보면 알겠지만 책 보고 읽는 친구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책 59쪽에 각주 12번을 보면 앞에서 우리가 그 기호, 음성기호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써야 되는 것은 전설의 원순담 으는 Y로 쓰고 그다음 으는 이제 파이자처럼 써야 되는데 간혹 옛날 책들, 이기문 선생님, 지금 여러분들은 사실 볼 일이 없지만 이제 그 U와 O의 점땡땡을 쓰는 그런 그 움라우트 기호를 쓰는 경우에는 반모음으로 Y자를 쓰기도 한다. 근데 이제 지금 제대로 2020년판 국제음성기호는 J로 쓰는 게 맞아요. J라고 부르지 않고 무슨 이유인지 평순 반모음에 해당하는 이 J자는 요드라고 부릅니다. 요드. 나중에 각주에도 나오는 거니까.
네, 그래서 교재 60쪽으로 넘어가면 방금 말했던 활음 혹은 과도음으로 불린다. 이런 이야기를 했고요. 결과적으로 조금 계속 말했지만 반모음은 모음처럼 발음되지만 속성은 오히려 자음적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음절을 이룰 수가 없으니까요. 단독적으로 발음이 불가능하고 언제나 모음과 함께 발음되어 돼서 이것은 자음과 마찬가지로 모음을, 그러니까 음절을 이룰 수 있는 성질, syllabicity라고 해요. 성절성, 음절을 이루는 성질을 자음과 이 semivowel, 반모음은 갖고 있지 않기 때문이죠. 네, 그래서 그런 속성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중 모음은 이 클래스 강의 자료 3쪽으로 넘어가 주세요. 이 클래스 강의 자료 3쪽으로 넘어가 주시고요. 교재는 같은 페이지입니다. 교재는 여전히 같은 페이지고요. 한국어의 이중모음은 기본적으로 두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상향 이중모음, 다른 말로 상승 이중모음, 하향 이중모음, 다른 말로 하강 이중모음이라고 해요. 뭐 영어로는 rising diphthong, 뭐 falling diphthong 이렇게 말을 하는데 상향 이중모음은 구조가 뭐냐면 반모음 플러스 반모음 뒤에 핵모음, 그러니까 음절의 핵이 되는 단모음이 오는 그런 구조예요. 그러니까 뒤에 오는 단모음이 음절 핵, 그래서 핵이다 해서 nuclear, 실제로 nuclear라고 해요. 핵모음. 그 다음에 하향 이중모음은 어떠냐면 음절이 핵이 되는 단모음이 앞에 와 있고 반모음이 뒤에 붙어요. 그래서 용어가 이렇게 달라집니다. 근데 왜 굳이 상승이나 상향, 하강이나 하향이라는 표현을 쓰느냐? 이거는 이제 공명도와 관련이 있습니다. 교재에도 나와 있고 또 뭐 지금 그 강의 자료에도 설명을 하고 있는데 공명도라는 것은 sonority라고 하는 것인데요. 간단히 말하면 일단 이중모음이 왜 상승이냐 하강이냐를 얘기를 한다면 자, 반모음이 있고 상향 이중모음은 어때요? 반모음 플러스 반모음의 단모음이 결합이 되는 거죠. 자, 둘 중에 어느 게 더 제대로 된 모음이에요? 단모음이 제대로 된 모음이죠. 이 제대로 된 단모음이 음절 핵이 되죠. 음절 핵이 되는 이유는 뭐냐면 성절성을 이룰 수 있다는 건데 성절성을 이룬다는 것은 제대로 된 모음이라는 뜻이고 공명도가 높아요. sonority가 높아요. 반모음에 비해서. 그러니까 반모음은 자음적인 성격도 갖게 된 거잖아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단모음에 비해서는 공명도가 낮아요. 그러니까 공명도가 낮은 반모음이 공명도가 높은 단모음으로 미끄러져 들어가니까 공명도가 상승된다라고 해서 상승 이중모음, 상향 이중모음이라 하고 상대적으로 단모음이 앞쪽에 오는 음절 핵을 이루는 핵모음이 앞쪽에 오고 반모음이 뒤따르는 건 어떻겠어요? 공명도가 떨어지겠죠. 그래서 하향 이중모음, 하강 이중모음이 됩니다.
네, 그래서 기왕 공명도라는 이야기가 나왔기 때문에 그러면 공명도가 제일 큰 건 뭐고 제일 작은 건 뭐냐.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면 일단 저모음이 공명도가 제일 크고, 저모음 뭐예요? 아죠, 아, 아. 사실 공명도라고 하는 것은 가청도를 말해요. 가청도는 무슨 얘기냐면 얼마나 멀리까지 잘 들리느냐라는 거예요. 우리가 소리를 지를 때 이 하고 지르는 게 아니라 아 하고 소리를 지르죠. 가청도, 가장 멀리까지 잘 들리는 소리예요. 잘 들리는 소리이기 때문에 저모음, 그러니까 아모음이 전 세계 어떤 언어나 가청도, 즉 공명도가 가장 크고요. 그다음 중모음, 고모음, 반모음 이렇게 되고, 공명자음, 가장 공명도가 낮은 소리는 순수자음에 해당하는 장애음들이 되겠죠. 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반모음은 나머지 모음들에 비해서 공명도가 떨어지니까 그 반모음의 위치에 따라서 이제 상승이 되고 하강이 되고 이런 이중모음의 분류가 가능한 겁니다. 나중에 뭐 더 배우게 되기는 하겠지만 하향 이중모음은 현대국어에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의, 의, 의 할 때 의밖에 없고 중세국어에는 꽤 좀 있었어요. 중세국어는 이제 몇 가지가 더 있었습니다. 일단 그렇게 기억을 하도록 하고, 이 공명도라고 하는 개념은 기본적으로 음향음성학적인 개념이 아니라는 것쯤은 알죠. 아니 저기 조음성학적인 개념이 아니고 음향음성학적인 개념입니다. 공명도는 여러 번 앞쪽에서도 나왔기 때문에 음향음성학적인 개념인 공명도를 이제 사용을 한 거죠. 조음성학적인 분류체계지만 음향음성학적인 개념이 필요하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중모음의 음성체계를 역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중모음의 음성체계를 보면 역시 이제 전설, 중설, 후설로 나뉘고 혀의 높낮이 뭐 이렇게 하면은 단모음들에 다 이제 반모음들을 붙인 거예요. 그래서 요두개, 평순계, 원순계, 평순계, 원순계 이렇게 나뉘어서 예, 예, 위, 외, 외, 뭐 그다음 여, 야, 워, 와, 의, 여, 유, 요 뭐 이렇게 나오죠. <clears throat> 여기서 <clears throat> 잠깐만요. <clears throat> 조금 진한 표시로, 그리고 옆에 오른쪽에 별표가 붙어있는 의가 보입니다. 의가 보이죠? 후설의 평순계 그 이중모음인데, 이 의만이, 별표가 붙은 의만이 현대국어에서 하향 이중모음이에요. 보다시피 평순 반모음이 후행하는 경우죠. 네. 근데 15세기에는 우리가 흔히 아이, 어이, 오이, 우이라고 부르잖아요. 이 아이들이 다 하향 이중모음이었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아, 이 하면 단모음 두 개로 발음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향 이중모음 발음을 골치 아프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의, 의, 이가 아니죠. 의, 이가 아니고 의 이렇게 되죠. 이거 마찬가지입니다. 아이, 어이, 오이, 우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런 소리들이었어요. 15세기에 훈민정음을 창제할 당시에는 하향이중모음이었던 거예요. 평순계 하향이중모음. 근데 이 그 소리들이 근대국어를 거치면서 오늘날의 전설의 단모음들 에에로 바뀌고 또 위외와 같은 원순의 전설 단모음들로 바뀌게 된 거예요. 뭐 왜 바뀌었냐고요? 언어 변화는 why가 없어요. 네, 사실 뭐 굳이 따진다면 뭐 요거는 나중에 뭐 얘기할 기회가 있으면 하겠지만 15세기 훈민정음 창제 당시에는 전설 모음 계열이 없었어요. 이 모음을 제외하고는. 그러니까 전설 모음 계열이 너무 비어 있다 보니 그 체계가, 모음체가 좀 불균형했는데 이 하향 이중 모음들이 전설 모음 계열을 채워서 모음 체계를 좀 더 symmetrical하게 좀 대칭적으로 바꾼 것 같아요. 뭐 지금 이 수업은 공시음운론에 대한 논의니까 뭐 이 이야기는 그냥 사족처럼 들어두면 되고요. 단 현대 국어에는 하향이중모음이 하나지만 15세기 훈민정음 창제 당시에는 하향이중모음이 이렇게 있었다라는 것이고, 결과적으로 그렇다 보니 오늘날의 문자가 이 예를 들면 아이 어이가 15세기에는 달리 발음되었다. 지금은 에에로 발음되지만 옛날에는 하향이중모음이었다. 그러니까 문자와 문자는 그대로 남았지만 이 문자가 나타내는 발음은 달랐다는 것을 기억을 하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태까지 국어사의 연구 과정, 연구 업적에 따른다면 원순계의 W계의 원순계의 하향이중모음은 현대국어에도 중세국어에도 없었던 것으로 보여요. 그러나 다른 언어에는 있어요. 예를 들면 영어의 카우 뭐 이런 거는 우리는 카우 이렇게 발음을 하지만 이제 영어에서는 W계 하향 이중모음으로 발음이 되죠. 네, 그래서 이런 차이가 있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해주면 되겠고요. 지금 이 클래스 강의 자료 3쪽에는 없는 것이지만 교재 61쪽 교재에서는 그 이제 의 같은 경우는 기호를 좀 달리 쓰는 경우도 있다. 달리 쓰는 경우도 있다 정도만 이제 기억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뭐냐면 사실은 여러분들 이제 표준 발음법을 찾아보면 이 의 발음에 대해서 일음절일 때는 의로 발음하지만 뭐 척격조사, 아니, 그 척격의 에라든지 이런 경우, 척격의 에가 아니죠. 소유격의 의, 의는 뭐 나의 살던 고향, 나의 살던 고향은 속격, 소유격의 의는 에로 발음할 수 있다 라고 허용 규정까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민주주의의 의 같이 의가 계속 나오는 경우는 민주주의의 에, 의, 이 해서 의의 의라고 하는 그 하향 이중모음 발음은 앞에 자음이 없어야 되고 초성에 자음이 없어야 되고 초성에 자음이 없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제대로 만약에 비어도에 오는 경우에는 의처럼 이제 단모음 이로 발음이 되기도 하고 또 서남방언에서는 의사 선생님이 아니라 의사 선생님처럼 아예 둘 중에 하나를 탈락시켜서 단모음으로 발음시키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하향 이중모음의 발음이 쉽지 않은 거죠. 그래서 음성학자들 같은 경우 국어학자가 아닌 음성학자들의 경우에는 이제 하향 이중모음이 아니라 이게 그 여기 이제 교재에 보면 이제 우리가 앞에서 W자 모양 비슷한 그런 상향 이중모음으로 처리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보기도 하는데 국어학에서는 일반적으로 아직까지는 하향 이중모음, 평순계 하향 이중모음으로 보는 견해가 더 일반적이다. 네, 일반적이다. 그렇게 보는 정도만 되면 됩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이중모음 체계에서 하향 이중모음은 한 개밖에 없다. 그 정도로 기억을 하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여러분들 보면, 그러니까 위라고 하는 발음, 그 다음에 이 위라고 하는 발음은 앞서 우리가 단모음 체계에서 위가 아니라 문자 위에 대해서 이렇게 이중모음으로 발음을 할 수도 있지만 이중모음으로 발음할 수도 단모음으로 발음할 수도 있다고 했죠. 그래서 서남방언이나 이런 쪽에 일부 노년층에서는 으 하고 발음을 하지만 이제 이중모음으로 위로 발음할 수도 있고 역시 으도 원순 단모음으로 발음할 수도 있지만 많은 세대에서는 외로 발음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얘기가 교재 62쪽에 나와 있습니다. 네. 또 뭐 당연히 전설에 에가 합류한 경우에는 합류한 발음으로 외. 그러니까 위하고 외는 사실 대개의 경우 여러분이나 선생님이나 모두 대개의 경우는 이중 모음으로 발음을 하고 있어요. 근데 노년층들만 유, 으와 같은 전설의 원순 단모음으로 발음하고 있다. 뭐 그 정도로 기억을 하고 있으면 되고, 뭐 중부방언의 노년층은 이으 이런 발음도 있다. 근데 뭐 표기로 나타낼 수는 없고요. 뭐 예를 들면 어떤 발음이냐? 아유, 너무 고기가 이은하다. 뭐 이은감, 뭐 이런 정도. 그러니까 아마 뭐 거의 이제 잘 사용하지 않는 그런 음운론적 차원은 아니지만 등장하는 경우가 있다 정도로만 기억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3.3 국제음성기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IPA 기호, International Phonetic Alphabet이라고 부르는 기호고요. 여러분들이 그 컨트롤 한글 프로그램에 들어가서 국문과 학생들은 한글 프로그램을 거의 다 쓸 줄 알죠. 워드 쓰는 친구들도 가끔 있고, 뭐 이제 PDF라고 하는 거는 한글하고 PDF는 얼마든지 호환시켜서 바뀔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근데 이 한글 프로그램의 특징은 기본적으로 이제 맞춤법이나 뭐 그런 것들이 잘못된 것을 워드를 쓰면 그런 점이 좋죠. 영어 철자나 그런 거를 이제 고쳐줄 수 있는 것이고, 그래서 각각 이제 내가 문서 작성을 어떤 언어를 선택할 것인지, 또 어떤 목적으로 쓸 것인지, 그래서 뭐 이 여러 가지 그런 프로그램들을 여러분들이 각각의 장점에 따라서 선택해서 쓰는 것들이 필요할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 출판업계에서도 처음에 이제 보통 국내에서는 한글 프로그램으로 작업을 하지만 출판된 상황을 볼 때는, 그냥 한글 프로그램은 출판돼서 조판된 상황을 제대로 보여주지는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꼭지 같은 게 한글 프로그램에서는 이제 그 입력을 해놓으면 이게 자세히 들여다봐야 보여요. 근데 그게 PDF 파일로 전환을 시키면 선명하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각각의 그런 프로그램들의 그 용도 차이가 있어요. 근데 이제 생각보다 이제 뭐 이공계 쪽 학생들이나 이런 경우에는 한글 프로그램을 좀 안 쓰는 경우들도 많더라고요. 이 뭐 얘기가 거창해졌는데 컨트롤 F10을 누르면 이제 다양한 이제 뭐냐면, 잠깐만요. 컨트롤 F10을 누르면 이게 뭐냐면 문자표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거의 이런 그 뭐죠? 이게 컨트롤 F10, 뭐 Alt L 이런 거 잘 안 쓰는 것 같은데, 선생님은 옛날에 막 그거 뭐 그렇게 외워서 막 한 적이 있어가지고, 이 문자표 입력을 보면 뭐 영문 및 라틴어, 뭐 그리스어, 헬라어, 뭐 별의별 게 다 있다는 걸 알 거예요. 뭐 첨자 쓰는 방식, 뭐 날이 갈수록 좋아져서 뭐 최근 2000 한글 2018 이후 프로그램들은 뭐 이런 문자 입력표가 굉장히 좋아졌어요. 그런데 거기에 보면 국제음성기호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사용하는 이런 기호들이 모두 다 나와 있어요. 근데 이제 조판을 할 때는 이제 실제로 이제 선생님도 작업을 하면 일일이 다 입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즘 이제 책을 보면 알겠지만 과거에는 출판사에서 뭐 좀 입력이나 이런 것들을 하는 게 많았는데, 뭐 여러분들이 보는 이 책도 선생님이 다 뭐 표든 뭐든 그림이든 다 만들어서 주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출판사에서는 뭐 소소한 것들 정리하고 어떤 디자인이나 그런 것만 좀 결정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도 이런 나중에 이제 사회에 나가면 이런 작업들을 굉장히 많이 해야 될 텐데, 그래서 어쨌든 그런 국제음성기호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문자 입력표 같은 경우 한글 프로그램이나 워드 프로그램, 뭐 PDF, 엑셀, 파워포인트 이런 것들은 잘들 만지겠죠. 뭐 선생님하고 비교가 되겠어요. 여러분들 되게 잘하겠지만 혹시 조금 아직 조금 미흡하다 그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 좀 미리미리 준비를 해두면 사회에 나가서 결과적으로는 다 서류 작업하는 것들이 기본이거든요. 뭐 우리가 뭐 가서 뭐 육체 노동할 일도 별로 없고, 그래서 그 서류 작업에서 사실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도 알다시피 알면 너무 쉬운 거고 모를 때 당황스러운 거기 때문에 국제음성기호가 바로 그런 것입니다. 국제음성기호는 이제 여러분들 뭐 이게 뭐 그 이클래스 자료나 지금 뭐 교재나 다 똑같은 거, 이거는 선생님이 거의 요약을 안 했는데 1886년에 프랑스의 언어학자인 폴 파시라는 사람을 중심으로 프랑스어 영어 교사들이 국제음성학회 International Phonetic Association을 조직하면서 오늘날 국제음성기호라 부르는 기호체계를 개발했어요. 그러니까 원래는 뭐겠어요? 애들 발음기호, 지금 말 그대로 우리가 영어를 배우거나 뭘 다른 걸 배울 때 그 이제 음성기호를 통해서 발음을 익히게 되잖아요. 이제 그런 목적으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교사들이 만들었고 실제 그 명칭은 다음 단락에 보면 원래 처음 만들었을 때는 음성학 교사학회, The Phonetic Teachers Association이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이게 지금은 이제 그냥 음성학회, 뭐 예전에는 교사와 교수의 구분이 이게 학자와 실용적인 이제 그런 교육 실무자의 그 뭐 구분이 분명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은 이제 제대로 명칭이 바뀌게 되었죠. 그래서 단체가 설립되고 2년 후인 1888년 국제음성학회가 첫 공식 기호 체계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교재에 지금 이 클래스 강의 자료에는 올려놓지 않았습니다. 뭐 다 여러분들 결국 교재 볼 테니 그래서 지금 그 책의 63쪽을 보면 63쪽 전체가 The International Phonetic Alphabet Revised to 이제 2020, 2020년 아주 최근 판이죠. 불과 얼마 전까지 2015년 판이 사용되다가 지금 이제 아주 따끈따끈한 애가 나왔어요. 그래서 뭐 사실은 1888년에 만든 이후로 굉장히 큰 변화가 있었던 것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약간의 어떤 구별 표지들을 살짝 바꾸고 새로운 지구상에 존재하는 언어가 지금 현재 사어를 제외하고 dead language 사어를 제외하고 발견된 언어들이 한 7천여 개 된다라고 했을 때 그들 언어들 뭐 새로운 언어가 발견되거나 뭐 하는 새로운 개별 언어의 언어적 사실이 발견되면 새로운 어떤 뭐 구분 기호 같은 거 첨가하고 뭐 요런 정도로만. 왜냐하면 이게 일종의 문자와 같은 기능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기호 체계로서, 발음 기호로서. 그러다 보니 이제 큰 변화를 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소소한 변화들이 꽤 있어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그 63쪽에서 보고 있는 것이 IPA 기호, 약어로 이제 줄여서 International Phonetic Alphabet IPA 기호라고 부른 겁니다. 그래서 consonant, pulmonic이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폐기류를 이용하는, 폐를 이용하는 그런 모든 소리들을 나타내는 것이고, 그래서 밑에 보면 뭐 non-pulmonic, 이제 이건 폐기류가 아닌 것, 네, 앞에서 우리 배웠습니다. Vowel 있고요. Cardinal vowel 있죠. 뭐 밑에 보면 other symbols도 있고, 뭐 super segment 아직 안 배웠지만, 그 다음에 밑에 표, 맨 아래 표는 diacritics에서 구별 표지. 구별 표지라고 하는 것은 개별 발음의 다양한 그 소리들의 차이들을 이제 보여주는 그런 기호들입니다. 네, 다시 올라와서 그래서 초기에는 두 번째 단락, 언어 교육을 위한 실용적인 목적으로 이용되었으나 언어학자들이 세계 모든 언어의 말소리를 정밀하게 표기하기 위해 이제 사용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구상에 7천여 개의 언어가 있지만 그 중에 문자를 가지고 있는 언어는 소수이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여러분, 문자는 모든 음성적 사실을 다 반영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거는 아니에요. 뭐 한자를 생각해 보세요. 한자가 무슨 음성적인 사실을 반영하는 문자가 아니잖아요. 표의 문자니까. 표음 문자에는 음절 문자와 음소 문자가 있고 가장 발달한 문자가 음소 문자지만 보다시피 음성 문자가 아니라 음소 문자예요. 음소 문자라고 하는 얘기는 결과적으로 뭐냐면 미묘한 음성적인 차이는 반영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의미죠. 왜? 문자라고 하는 것은 음성적 사실을 가르치기 위한 것이 아니라 written language로서 의사소통을 하기 위한 기본 단위인 거예요. 아직 우리가 여러분들이 나하고 음소에 대한 정의를 아직 정리하지 않아서 좀 더 구체적인 이야기를 하기는 좀 그렇지만 일단 문자는 음성적인 사실을 반영할 필요가 없어요, 기본적으로. 그럼 표의 문자가 왜 존재하겠어요? 네, 그래서 말소리를 정밀하게 표기하기 위한 목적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청각적인 우리가 귀로 들을 수 있는 말소리를 시각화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그리고 뭐 지금의 그 뭐야, 국제음성학회라는 명칭은 1897년에 바뀌게 되었고, 자, 언어학에서 다음 단락입니다. 언어학에서 주로 사용되는 이 음성 기록 체계는 현존하는 지구상의 모든 언어의 음성을 독자적이고 정확하면서 표준적인 방법으로 표시하기 위해 고안되었고, 뭐 기본적으로 서양 사람들이 만든 것이니까 로마자를 베이스로 해서 필요한 경우에는 알파, 베타, 감마와 같은 우리가 잘 아는 그리스어를 좀 그리스 문자를 빌려서 쓰이기도 하고, 아직 우리가 안 배웠지만 뭐 예를 들면 뭐 고저 장단 뭐 이런 것들, 초분절 자질들, 분절음은 자음 모음, 초분절음 super segment는 뭐 소리의 길이, 높이 뭐 이런 것들을 말해요. 그런 것을 표기한 구별부, 구별 표지라고도 합니다. diacritics를 사용을 하죠. 네. 그래서 표준화를 염두에 두고 만들어졌기 때문에 크게 많이 변하지는 않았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63쪽에 2020년 수정판 국제음성기호는 살펴봤고요. 자, 4장 분절음과 초분절음으로 넘어가기에 앞서서 이제 2차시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